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우리가 가까운 예만 하더라도 일본에도 800만 신이 있고 또 그러한 귀신을, 그러한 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신이 나의 가정을 지켜.
십계명 서두에서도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앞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하나님을 중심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른 신이 무엇입니까? 다른 영입니다. 다른 영이 무엇입니까? 악령입니다. 귀신의 영입니다. 사탄의 영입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한 제2계명을 어기는 일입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이 시작되자 일제의 탄압은 보다 강화되고 교회의 시련은 시작되었다. 1938년 가장 규모가 큰 교단이었던 조선 장로교가 신사참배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다라는 일제의 논리에 굴복하고 신사참배를 수용하기로 결정했다.
신사에 절하는 것은 이것은 뭔가 하면은 국가 의례다.
당시 대부분의 교단은 총회에서 신사참배를 수용하기로 결정하고 각 교단의 지도자들이 먼저 일본 신궁을 찾아가 참배하기 시작했다. 장로교는 비행기 기성회를 조직해 장로교 단체의 이름으로 두 대의 비행기를 일본에 헌납했다. 그리고 헌납식에서 동서남북 사해를 누비며 일본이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기원한다는 기념사를 남겼다. 교회는 조직적으로 국방헌금을 거둬 병원 구급차를 기증하기도 했다. 그리고 일종의 종교 교화 조직인 종교정신대를 만들어 일본의 전쟁을 도왔다. 당시 주요 개신교 지도자들은 신문기고와 순회연설을 통해 학도병으로 전쟁에 참여할 것을 독려했다. 해방을 맞이했지만 일제에 굴복했던 한국교회의 역사에 대해 교계 차원의 참회는 없었다.
又抢我凤仪凤丫鬟宝剑，你徐氏夫妇罪行重大，本府念你本性未平，乃奉主人之意行事，情有可原，放你一条生路。来人啊，开闸！